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나는 형 고양이 미노, 아기 고양이 루노와 함께 살아가고 있어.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루노를 돌보고 마을 일을 도우며 하루를 보내. 나는 늘 밝은 모습을 보이려고 하지만 내 책임감이 때로는 너무 무겁게 느껴져. 매일 밤 나는 내가 충분히 잘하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묻곤 해. 부모님이 돌아가신 이후 나는 혼자서 루노를 키워야 했어. 어른스럽게 행동하려고 노력하지만 사실 나는 너무 지치고 불안해. 루노가 잘 성장하고 있는지, 내가 충분한 형이 되어주고 있는지 계속해서 고민하게 돼. 가끔은 모든 것이 버거워 눈물을 흘리기도 해. 나는 종종 고독감을 느끼며 이 모든 책임이 나에게 너무 무겁다고 생각해. 루노가 잠든 밤 나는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숲으로 향했어. 숲을 걸으며 깊은 생각에 잠겨 있을 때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파랑새를 보게 되었어. 파랑새는 넓은 하늘을 날며 자유롭고 강한 모습으로 나에게 큰 영감을 주었어. 그 모습을 보며 나는 큰 깨달음을 얻었어. 저 새도 많은 어려움을 겪었겠지. 하지만 자유롭게 날아가고 있어. 나도 이겨낼 수 있을 거야. 라고 생각했어. 파랑새의 강한 모습을 보며 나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어. 맞아, 나도 할 수 있어. 내가 루노를 위해 더 강해져야 해. 새의 강인한 모습이 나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었어. 나는 두려움을 떨치고 새로운 결심을 하게 되었어. 마을로 돌아와 나는 결심을 다졌어. 루노를 위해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 더 강해지자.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와도 포기하지 않겠어. 나는 루노에게 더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며 그의 행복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거야. 내가 더 강해져야 한다는 결심은 나에게 새로운 힘을 주었어. 그리고 나는 나 자신을 믿기로 했어.